여러분 안녕하세요? 오늘은 놓쳐선 안 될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혹시 이천이십오 년부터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다양한 혜택들이 준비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, 청년, 신혼부부, 다자녀 가정까지 모두를 위한 알찬 지원이 가득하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 놓치지 않도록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알짜배기 정보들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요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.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첫 번째 소식부터 시작해 볼게요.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께 일 인당 연간 삼십오만 원 바우처 지급, 제목만 들어도 귀가 쫑긋해지지 않으세요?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랍니다. 단순히 바우처 지급만 있는 게 아니라 교육, 일자리, 주거까지 아우르는 다채로운 혜택들이 준비되어 있어요. 정부는 어르신들의 배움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를 신설했는데요. 연간 삼십오만 원의 바우처를 지급해서 다양한 배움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돕는다고 합니다. 평생 배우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기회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? 그리고 일자리 혜택도 어마어마합니다. 공익형, 사회서비스형, 민간형 등 다양한 유형의 일자리가 대폭 확대되어 무려 백십만 개에 달한다고 해요. 어르신들께서 활기차게 사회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정부가 정말 신경 쓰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. 공익형 일자리는 월 이십구만 원, 사회서비스형은 월 칠십육만 원 이상 지급된다고 하니 조금이나마 안정적인 수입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뿐만이 아니죠. 고령자 복지주택 이야기도 빠질 수 없습니다. 월세가 단돈 오만 원인 복지주택이 기존보다 세 배로 확대된다고 하니 주거 걱정을 덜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어요. 게다가 복지주택 단지 내에 돌봄 복지관도 새롭게 도입되어 어르신들의 삶에 큰 도움을 줄 예정이라고 하니 정말 기대됩니다. 다음은 청년층과 신혼부부를 위한 반가운 소식입니다. 육아휴직급여 상한액이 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으로 대폭 늘어나고 배우자 출산휴가도 기존 오 일에서 이십 일로 대폭 확대된다고 하니 이제 출산과 육아에 대한 부담이 한층 줄어들 것 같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신혼부부를 위한 특별 공급주택이 기존 사만 이천 호에서 사만 칠천 호로 늘어나고 신생아 특례소득 요건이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억 오천만 원으로 완화된다고 하니 내 집 마련의 꿈이 조금 더 가까워질 것 같아요. 다자녀 가정이라면 전기차 구매 보조금 혜택도 놓칠 수 없겠죠? 기본적으로 삼백만 원의 보조금이 지급되는데 두 자녀 가정은 백만 원, 세 자녀는 이백만 원, 네 자녀는 삼백만 원까지 추가로 지원된다고 하니 환경도 지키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
그리고 패스 할인율도 일반 이십 퍼센트에서 두 자녀 삼십 퍼센트, 세 자녀 이상 오십 퍼센트로 확대된다고 하니 이동 비용까지 대폭 줄일 수 있겠죠. 여러분, 이렇게 듣기만 해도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? 이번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은 단순한 복지를 넘어 우리 모두의 삶을 보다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. 본인에게 해당되는 혜택이 있다면 꼼꼼히 살펴보고 적극적으로 신청해 보세요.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나 관련 기관에 문의하면 더 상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세요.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빠르고 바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